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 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주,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사람을 보내 소식을 듣기를 원했죠. 그리고 그 적절한 사람으로 디모데를 보내겠다고 합니다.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내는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곳에서도 복음을 들은 자들은 많았어요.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한다는 자들도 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눈에 보기에 그들은 예수와 복음을 빌미 삼아 모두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들이지 예수님의 일을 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나 디모데는 오직 예수의 일을 구하는 가장 믿음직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말이었습니다. 디모데는 많은 시험을 통해 연단을 받은 사람이었고 그 연단을 통해 온전히 자기 일을 구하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라도 주님의 일을 구하는 일꾼이라고 장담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마다 보니까 가끔 여러 종류의 추천서를 쓰게 될 때가 있어요. 전도사님들의 장학금을 위한 추천서도 쓰게 되고 학교 입학에 대한 추천서도 쓰게 됩니다. 보통 그렇게 추천서를 쓰게 되면 책상 앞에 앉아 눈을 감고 그 추천하려는 그 사람의 모습과 마음과 태도 그리고 주님 앞에서 얼마나 진실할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는 일은 동시에 일정 부분 평가를 받는 일이기도 하니 기대도 되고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하죠. 그런데 디모데는 바울의 추천과 칭찬을 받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었을까요? 하물며 주님이 어떤 교회나 사역지 혹은 복음의 필-, 복음이 필요한 곳에 우리를 추천해서 보내시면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신다면 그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마치 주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너희에게 선영이를 보낸다. 왜냐하면 이 밖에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내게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정말 신나는 일일 것입니다. 선영이는 자기의 일을 구하지 않고 오직 나의 일을 구하는 종이기 때문이란다. 라고 이렇게 추천서에 써주신다면 얼마나 기쁠 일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은 나의 일을 구하기 위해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때로 저도 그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할 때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 모두 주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자녀들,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우리 주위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 주님의 마음으로 진실하게 생각해 줄 사람, 그리고 주님께 그 영혼을 위해 대신 구해 줄 사람, 고통 중에 있는 그 사람을 정죄와 교만의 눈이 아니라 긍휼의 눈으로 보아주고 주님의 마음으로 위로해주며 손을 내밀어 줄 사람, 오직 사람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주님께 유익이 되는 것만 생각하며 사람과 어떤 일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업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또 선교지에서 이런 사람은 절실히 필요하죠. 이 땅의 복음과 사랑으로 추수할 사람들은 많은데 정작 그들에게 가서 복음과 사랑으로 그 추수 사역을 감당할 일꾼들이 마땅치 않아 보내지 못하고 있다면 이 얼마나 주님의 마음이 아프실까요? 적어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과 교회를 위해 주님이 사람을 찾으실 때 이보다 적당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 하고 주님께서 바로 우리 자신들을 찾아주시는 그런 진실한 사람으로 준비되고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디모데처럼 주님으로부터 부름받고 그 부름받은 자리에서 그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는 기쁨으로 풍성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모습으로 우리를 오늘도 빚어주옵소서. 디모데처럼 진실되어 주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사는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각 사람을 이미 파송해 주신 사람들과 또 일상의 파송지에서 진실된 일꾼으로 그리고 충성된 일꾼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